응. 그러네? 그럼 하나 보네.
자기가 죽으면 남을 죽일 수도 없지.
다 죽였어, 막. 응. 장난 아니야. 괴물이야, 지금.
A 거점을 점령했다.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. 자네 같은 헌터가 우리들에게 길을 열어주지.
지금 죽방, <laughs> 죽방으로만 다 이기고 잘 죽였어. 음. 원래 이 게임 뭐 죽방 게임인 것 같은데? 혼자 몇 명을 죽이는 거야? <laughs> 아이, 씨발. 아이, 이- 죽방만 써, 나는.
이 거점을 빼앗겼다.
야, C를 이렇게 지키는데, 아니, 나머지 왜 못 먹어? 나 여기 혼자 거의 한,
내가 헌터를 안 좋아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.
한 여섯, 아니, 여덟 명은 죽인 것 같은데? C